시도야, 괜찮아? 오늘 목욕만 하고 가는 거야? 응? 미용만 하고 가는 거야? 걱정하지 마. 시도야, 시도야, 시도 미용하고 왔어요. 검사는 내일 좀 큰 병원 갈 거예요. 큰 병원에는 미용이 안 돼가지고 지금 일단 오늘 미용하고 목욕하고 왔어요. 인사해. 우리 시도 미용하고 왔어요. 응. 괜찮아? 지금, 응? 밥 먹으면 안 돼. 밤 12시까지는 아무것도 먹으면 안 돼. 오늘 시도 미용만 하고 왔거든요. 왜냐면 여기 미용을 하는 병원은 또 의료 장비나 이런 검사하는 기기가 너무 작고 작은 병원이고, 또 큰 병원에서는 또 미용을 안 하고, 그래가지고 일단 작은 병원에 가서 오늘 미용 싹 하고요. 월요일날 큰 병원에 가서 검진을 할 겁니다. 지금 마취 기운이 오늘 마취 말고 진정제 투여를 해서 미용을 했거든요. 왜냐면은 진정제가 안 듣는 애는 마취로 해야 되는데 시도는 좀 순한 편이라서 진정제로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해서 진정제 투여하고 지금 미용을 싹 다 하고 왔어요. 피부에는 지금 별 이상이 없습니다. 우리 시도 피부 깨끗하고 추울까봐 목도리도, 겨울연가 목도리. 지금 잠이 오나봐요. 우리 선물이 힐스에서 나온 사료는 잘 안 먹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닥터메딕스가 기호성이 좋아서 여기서 선물이 방광에 간 urinary 방광 슬러지는 없애는 그 사료 구입했고요. 선물이 약 일주일분 다 왔고, 오늘 선물이 약하고 진정하고 미용하고 사료 사고 해서 일단 이 작은 병원에서는 12만 4천원 오늘 결제했습니다. 이리와, 시도, 시도, 어? 검사는 지금 구내염부터 싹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작은 장비가 많이 없는 작은 병원보다는 큰 병원에 가서 하려고, 또 큰 병원에서는 또 미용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일단 미용 먼저 했습니다. 시도는 어느 정도 컨트롤이 가능한 아이라서